예, 요즘 파리는요, 이 어디 가나 이 쓰레기 더미 속에 이 파묻혀 있습니다. 아시죠? 뉴스에도 나왔는데 이 파업, 예, 이 대파업이 있으면서요, 이 청소 노동자들까지 이 다 파업에 이 동조해 가지고요, 요즘 파리는 어디 가나 이 쓰레기가 정말로 이 넘쳐납니다. 아, 문제입니다, 문제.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요즘은 프랑스 여러분 그 뉴스에서 들어보셨나요? 이 연금 개혁안 때문에 시끄럽습니다. 예, 다행히 이곳에 머무는 데는 시내가 아니기 때문에요, 직접적으로는 못 느껴도요. 예, 일요일 날 그 간만에 이 시내에 나가봤더니 이 파업 때문에 이 쓰레기가 그냥 산더미처럼 이곳저곳 쌓여 있고요. 이 또한 다른 교민들이 전해주는 말씀으로는요, 요즘은 대중교통이 이 파업을 하거나 또는 그 배차 간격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요, 이용하는데 불편이 너무 많다고 합니다. <laughs> 예, 그렇지만은요, 예, 이런 이 나쁜 소식, 그 다음에 혼란 속에서도요, 이 좋은 거는 뭐 있을까요? 예, 제가 느끼기는 거는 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. 물론 3월도 훨씬, 예, 지나간 시기긴 하지만은요, 이 프랑스에서는 이제서야, 예, 봄을 조금씩, 예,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몰랐는데 이곳에 오래 사시는 이 교민분들 말씀으로는요, 이 프랑스 날씨가, 예, 봄이 되려면은 4월은, 예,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저로서는 그 전에 오래 살던 이탈리아와 자꾸 비교하게 되는데 이 날씨에 있어서는, 예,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닌 것 같습니다. 파리가. <laughs> 자, 저는 오늘 한번 이 봄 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이거 너무 흔한 꽃인데. 예, 오늘은 집 앞에 나왔는데요. 예, 보니까 이 꽃 가게가 있는데요. 아주 아름다운 꽃이, 예, 많습니다.
훨씬 비싸다. 이태리.
아, 이태리보다 어떻게 알아?
내가 가격을 아니까. 보통 이런 거 조그만 데 1유로, 2유로, 3유로 정도 해? 여기는 4유로, 5유로, 저 정도면 10유로 하니까 거기서 한 5유로 할 거면 10유로 2배 이상 비싸.
예, 이런 꽃들이 자꾸 예뻐진다는 거는 이 제가 나이를 점점 이 많이 먹어서 감수성이 높아진다는 뜻인가요? <laughs> 예, 이 조그만 이 과실나무들도 있네요. 이거 되게 화려하네. 이거는 한국에서도 많이 보던 꽃이다. 수국이라고 하나?
이거 되게 좋아하죠.
예, 이 장미는 좀 특이하죠? 이 전체 색깔은 노란데 이 주변부만 이 빨간 거, 이거는 원래 그런가요? 아니면은 염색을 한 건가요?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예, 한 개. 예, 사면은 저쪽에서 이렇게 포장을 직접 해주시네요. 예, 이 꽃은 확실히 이 사던 안 사던 이 보기만 해도 기분이 참 좋아지네요. 이 특히나 이 봄이 이제 가까우니까 이 더더욱 좀 사람을 갖다 설레게 한답니다. 예, 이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해가지고 이 꽃시장이 아주 화려하게 오늘 열렸네요. 구경 잘했습니다, 오늘. 예, 이 길을 가다가요, 이 줄을 너무 많이 서가지고요, 예, 사람들이 모두 모여있길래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요, 이곳이 바로 이 지역의 이 법원이네요. 이 물론 모두 예, 재판받기 위한 거는 아니겠죠. 예, 여기에 아마 등기 업무나 이러한 각자 개인 예, 업무를 보려고 온 건데, 아마도 지금이 이제 점심시간 끝나고 오후 예, 시간이 이제 시작될 쯤이니까 그 전에 이렇게 모여서 줄을 서 있다가 지금 함께 입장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깜짝 놀랐습니다. 예, 저 앞에 이 멋있게 보이는 건물 뭘까요? 관광지? 박물관? 대저택? 예, 아닙니다. 이곳 베르사유의 예, 시청이랍니다. 이 시청 모습 정말로 근사하죠? 근데 특히나 인상적인 거는요, 그 앞에 이 프랑스, 그 다음에 EU 국기와 더불어 이 우크라이나 국기도 이 같이 걸려 있네요. 인상적입니다.
예, 여러분, 저는 이곳, 예, 한국도 아니고 이탈리아도 아니고, 예, 프랑스, 예, 프랑스에서요, 이 봄, 예, 봄 한번 느껴봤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, 예, 프랑스의 영상으로 여러분 또 다시 뵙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!